응. 저 기다릴게요, 경험. 하. <laughs> 하는 애인이 있는 건 G컵 이상만 봄.
롱님이 떠난다 해도 절대 잊죠.
있지. 뭐 그래. 잊어줘.
잊어줘 제발. 넌 좀 잊어줘 제발. 그냥. G컵 이상만 보는데 나는 대체 왜 보는 거야. 이해할 수가 없네 진짜. 어우 그냥. G컵 이상 보러 가. 쭉쭉 빵빵한 언니들 보러 가라고. 펄차가 빵빵한 언니들 보러 가라고. 왜 나한테 그래 그냥. 그래 내가 기억할 거야 이 자식아.
그럼 이걸로 할게요.
이런 그것도 싫어 임마. 내가 로리야 이 로리콘 아저씨야. 아 진짜 이거 없네. 아 누가 저딴 BTS를 만들어가지고 사람 기분을 그냥.
이게 주인님 방송의 매력이죠, 크크. ミカニョバカいいから出てけこのエロミーミュバカバカ変態エッチエッチエッチ何するんだじゃない早く出てけうるさいこのむっつりスケベいひひ気持ち悪い。うふふふクズエルスケベバカバカ。はい、여기까지 할까요? 힘들다. ありがとう。